일터에서 정신질환에 걸려 산재를 인정받는 근로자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부는 직장 내 괴롭힘을 법으로 금지하고 성폭력 등을 예방하기 위해서 각종 정책을 펴왔지만 상대적으로 근무 여건이 안정적이라고 인식되던 공공부문 근로자까지 스트레스로 인한 정신질환에 위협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한 에너지데일리 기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국민의힘 간사인 임이자 의원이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받은 산재 판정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정신질병으로 산재 승인을 받은 근로자는 오백십오 명으로 전년보다 백십구 명 증가했다고 합니다. 일 년 사이에 삼십 퍼센트가 늘어난 수치입니다. 업무상 스트레스를 받아 정신건강이 나빠진 근로자는 산재 신청을 통해서 업무상 재해를 인정받을 경우 적절한 치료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상사나 동료로부터의 괴롭힘, 직장 내 성희롱, 성폭력, 업무 중 사고를 목격하고 생긴 불안장애 등이 대표적 사례입니다. 특히 공공기관에서의 정신질병 산재가 큰 폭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오 년 전인 이천십칠 년 공공기관에서 정신질환 산재를 승인받은 근로자는 다섯 명에 불과했는데 지난해에는 다섯 배 가까이 늘어난 삼십삼 명을 기록했습니다. 공공기관의 정신질환 산재 피해는 매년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올해는 상반기에만 이미 열한 명이 정신질병으로 인한 산재를 승인받았습니다. 공공기관 근로자 중에선 이천십칠 년 적응장애로 산재를 받은 사람이 한 명뿐이었는데 지난해에는 열세 명으로 늘었다고 합니다. 지난해 우울증으로 인한 공공기관 산재 근로자도 열세 명이었습니다. 이 밖에 급성 스트레스 장애, 불안장애 등을 겪은 공공기관 근로자도 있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정신질병으로 인해 스스로 목숨을 끊은 뒤 산재 판정을 받는 근로자도 늘었다는 점입니다. 지난해 전체 근로자 중 팔십팔 명이 정신질병에 따른 자해행위나 자살로 산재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십칠 명, 이천이십 년에는 육십일 명으로 이 년 연속 증가했습니다. 임이자 의원은 민간은 물론 공공기관에서도 정신질환을 호소하는 근로자가 늘어나고 있다며 어디서나 산재 위험에 노출돼 있는 근로자의 정신건강 지원과 심리상담 등 지속적인 안전보건 관리를 강화하고 스트레스에 대처하기 위한 실질적인 교육 등 근로자 보호를 위한 방안 마련이 시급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공기관 정신질환 산재 다섯 배 급증, 자살 산재 승인도 지속 증가라는 제목의 에너지데일리 기사 살펴보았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어, 제 개인적인 경험인지는 몰라도 직장 내 괴롭힘 같은 사건의 경우 민간 기업보다는 오히려 공공기관이나, 어, 공무원들에게서 더 심하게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왜냐하면 제가 맡았던 사건들 중에서 직장 내 괴롭힘으로 힘들어하는 근로자들의 상당수가 국가기관에 근무하는 공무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통계적으로 공공기관의 정신질환 산재가 상당 부분 증가했다는 뉴스가 나왔네요. 어, 제 개인적인 경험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공공기관이나 공무원들 사이에 직장 내 괴롭힘이 상당히 만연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민간기업보다는 직급에 따른 위계 질서가 더 강하고 직장을 옮기는 것도 쉽지 않은 것이 원인이 아닐까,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 조사하고 대응책에 대한 국가적인 연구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오늘의 산재뉴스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